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기술변화 법률제도 11번째 시간입니다. 물론 여기에는 중간고사 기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중간고사를 빼면은 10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동안 상당히 많은 주제를 가지고 논의를 해왔고, 또 그것도 깊이 있는 것보다는 소위 빠른 속도로 진행되어 왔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특히 우리가 이번에 배우고 있는 기술과 변화, 기술 변화 법률제도에서 다루고 있는 내용들은 각 주제 하나하나가 실은 대학원에서 한 학기에 공부되어지고 있는 내용들입니다. 그러나 기술변화와 법률제도라는 단일 과목으로 진행되고 있는 관계로 다양한 주제이지만 그 다양한 주제의 내용들이 어떻게 관련 법제가 형성되고 있는지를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저는 나름대로 큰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주제는 원자력 관련 법제 체계와 내용에 관한 사항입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원자력과 관련된 사항은 현재 우리나라에서도 뜨거운 화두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현재 문재인 정부는 19대 대통령 선거에서 이른바 탈원전 정책을 공약으로 내세우고 집권을 했습니다. 이것에 <coughs> 죄송합니다. 이것에 탈원전 정책의 당 부당을 떠나서 현재 여전히 우리나라에서는 이와 관련된 찬반 논쟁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월성 1호기의 조기 폐쇄와 관련돼서 감사원의 감사가 있었습니다. 청와대에서는 이 월성 1호기의 조기 폐쇄는 경제성과 안정성, 또 국민 수용성을 종합 판단해야 된다라고 말한 바가 있고, 또 감사원에서는 월성 1호기의 감사는 이른바 문재인 정부의 에너지 정책에 대한 감사가 아니고 이 월성 1호기의 조기 폐쇄와 관련돼서 특히 즉시 가동 중단에 대한 감사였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감사원의 감사는 경제성 평가가 불합리하게 저평가된 것을 감사원이 밝혔다라는 것입니다. 소위 그 조기 폐쇄 결정은 그 과정이 이른바 적법한 절차를 거치지 않고 투명하지 않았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월성 1호기의 조기 폐쇄와 관련된 감사원의 감사가 사실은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원자력 정책과 관련해서 여러 가지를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그것을 통해서 이 원자력 현행 관련 법제가 어떤 그 체계를 가지고 있는지를 한번 훑어보면서 우리의 그 원자력 정책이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될 것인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하는 것이 저의 그 바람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 본격적인 강의에 들어가기 전에 원자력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이제 특히 잘 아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원자력이라는 것은 이 원자 내부의 그 핵 반응에 의해서 발생되는 에너지를 활용하는 것으로 이해가 되고 있습니다. 이 핵 반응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바와 같이 핵 분열, 핵 융합, 자연 방사능 붕괴 등의 다양한 방법으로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핵 융합에서 많은 그 에너지가 나오지만은 이것은 이게 통제가 불가능해서 핵 분열에 의한 에너지만을 활용하고 있는 것이 현재의 그 추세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 이 가장 중요한 기술적 과제는 그 원자력을 발생시키는 것과 동시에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이 현재 가장 중요한 기술적 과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현대의 과학이나 기술의 발전 등으로 발생하는 에너지의 속도양을 적절하게 조절할 수 있게 되고, 또 반응 후에 생성되는 방사성 부산물들을 적절히 처리할 수 있게 되면서 오늘날 원자력은 주요 에너지원의 하나로 사용되고 있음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현대에는 이런 주된 핵반응 물질로서 우라늄의 플루토늄 동위원소를 이용하여 핵분열 발전을 하고 있고, 현재 우리나라에서 발전되어 공급하는 전기 중에서 가장 많은 부분이 이 원자력으로부터 생산되고 있습니다.
그런 이제 이 원자력이 기술적 이해를 넘어서 현대적 의미에서는 어떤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인지를 본다면은, 이 원자력은 특히 이제 연료 비축의 용이한 점, 또 기술 자립을 통한 국산 에너지로서의 가능성, 이런 측면에서 한 나라의 에너지 안보에 크게 기여해 왔습니다. 또 이제 원자력에 의한 전기를 생산하는 비용은 다른 전력 생산원에 비해서 가장 저렴해서 경제성이 있다라고 평가되어 온 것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또 이제 이 원자력은 지구 온난화의 주요 원인이 되고 있는 온실가스 배출량이 적다는 점에서 이른바 친환경적 에너지로 인식되고 있기도 합니다. 또 최근에는 이 자원 문제와 관련해서 원자력은 기후 문제의 대안적 측면에서 긍정적으로 이제 부각되고 있고, 근본적으로 안전성을 보장할 수 없다는 측면에서는 원자력의 부정적 면을 주장하는 견해도 강하게 부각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특히 이 원자력으로부터 발생하는 방사성을 가지는 부산물의 완전한 처리나 또 원전사고로 인한 방사성 노출, 핵무기 등 또 원자력을 안전하게 사용하기 위한 문제는 여전히 문제로 지적되고 있고, 앞으로 인류 존속과 관련한 매우 중대한 과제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특히 소련의 체르노빌 원전사고, 일본의 후쿠시마 원전사고에서 보는 바와 같이 이 원자력 에너지는 장기적으로 폐기해야 된다는 주장이 설득력을 갖고 있지만은, 이것이 이제 대체 에너지 내지는 재생 에너지로 대체되기 전까지는 이른바 징검다리 에너지로 보는 시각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제 다음에는 이 원자력이 우리가 이제 기술 변화 법률 제도에 있어서는 각 기술적 사항들 내지는 기술적 변화들이 법령들의 어떤 체계와 내용을 가지고 있고, 이 법령들이 어떤 의미를 기술 변화와 관련돼서 가지고 있는지를 생각해보는 강의가 되기 때문에 우리는 특히 기술적 어떤 주제라 하더라도 그것의 헌법적 의미를 통해서 그 헌법적 의미가 법률로서 내지는 시행령이나 시행규칙, 소위 이른바 법령으로 어떻게 구체화되고 있는지를 살펴보는 것이 가장 이 강의의 주된 목적이라는 측면에서 원자력과 관련된 주제 역시 우리나라의 헌법의 규정에 비추어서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살펴보는 것은 이번 강의의 가장 중요한 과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원자력의 헌법적 의의를 본다고 하면은 20세기 후반부터 국가 경제나 국민생활은 국가의 에너지 문제에 의해서 좌우되는 경향이 매우 크고, 또 이에 따라 각 국가는 에너지 개발이나 비축에 상당한 관심을 집중해 왔습니다. 특히 현대사회에 있어서 에너지 문제는 경제생활의 안정이나 행복 추구권의 실현 등 국가의 존립과 헌법 질서의 안정에 결정적인 열쇠가 되고 있습니다. 이 원자력과 관련된 법령의 최고법은 헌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원자력과 기본권의 보장, 원자력의 안전과 국가의 헌법적 의무, 이런 내용들이 원자력과 관련된 법령의 체계에 있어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먼저 원자력과 관련돼서 원자력 관련 법령의 최고법인 헌법의 내용을 보면은 우선적으로 우리가 살펴봐야 될 것은 원자력과 기본권이 어떻게 매치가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우리 헌법은 제10조에서 모든 국민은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가지며 행복을 추구할 권리를 가진다, 이렇게 규정하고 있고, 또 같은 그 조, 즉 헌법 10조에서 국가는 개인이 가지는 불가침의 기본적 인권을 확인하고 이를 보장할 의무를 진다라고 해서 우리 헌법은 인간의 존엄과 가치, 행복 추구권, 기본적 인권의 불가침성과 그에 관한 국가의 보장 의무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헌법 제10조는 제가 굉장히 강조하고 있고, 또 특히 우리나라 헌법학자나 법률학자 또는 국가기관, 또 모든 국민은 이 헌법 제10조의 의미를 한번 되새길 필요가 있습니다. 이 오늘날 우리 그 헌법 질서의 중심적 가치는 기본권이라고 할 수가 있고, 기본권의 모태가 곧 인간의 존엄이라고 한다면 결국 인간의 존엄은 헌법의 핵심적 가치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우리 헌법 제10조에서 규정하고 있는 인간의 존엄과 행복 추구권은 우리 헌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사생활의 자유, 환경권, 평등권, 또 신체의 자유 등 헌법에 열거하고 있는 개별적인 기본권은 물론 또 헌법에 열거되지 않는 일반적인 행동의 자유권이나 또 개성의 자유로운 발현권, 또 생명권, 또 자기결정권, 신체를 훼손당하지 않을 권리, 또 인격권이나 그 평화적 생존권, 또 휴식권, 수면권, 이런 것은 모든 그 기본권의 기초가 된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 우리 헌법 제34조 1항에서는 특히 모든 국민은 인간다운 생활을 할 권리를 가진다고 해서 인간다운 생활을 할 권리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 우리 헌법 제34조 1항의 이 규정은 인간의 존엄과 가치를 질서체계의 정점에 놓고 사회 정의의 이념을 지향하는 우리 헌법 체계의 과거와 현재에 대하여 긍정적 평가를 할 수 있게 해주는 이른바 실존적 기호의 핵심이라고 평가되기도 합니다. 따라서 이것은 앞으로 우리 국가와 사회의 당위적인 발전 방향과 그에 필요한 제도적, 현실적 제도를 점검하고 문제의식의 지평을 확대 공유하면서 이른바 구체적 실천 과제를 확인해 나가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규범적 지침과 단서가 되고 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즉, 우리 헌법 제34조 1항에 인간다운 생활을 할 권리는 우리 헌법적 질서 내에서의 이른바 규범적 지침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오늘날 에너지의 안정적 공급은 국민의 경제생활의 기초를 이루고 현대 국가에 있어서 국민의 경제생활이라는 것은 인간의 존엄과 가치 및 행복 추구권, 더 나아가서는 인간다운 생활을 할 권리 등의 실현에 있어서 핵심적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즉, 국민 경제생활의 안정은 헌법 질서의 보장의 초석이 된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 원자력 등 이 에너지 정책은 현대 국가에 있어서 헌법 질서의 안정과 보장을 담보하는 결정적인 역할을 수행하고 있고, 이 에너지 문제는 현대사회에 있어서 국민의 인간의 존엄과 가치, 또 행복 추구권, 인간다운 생활을 할 권리 등을 실현하기 위한 본질적인 문제로 인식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원자력의 연구나 개발, 또 원자력의 이용을 위한 노력은 국가의 당연한 헌법적, 실천적 뭐라고 해요? 지향해야 될 사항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최근에 문제로 되고 있는 원자력의 안전에 관한 문제는 인간의 존엄과 가치, 행복 조건 등의 실현에 직접적이고 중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고, 이러한 점에서 원자력에 관한 안전한 규제를 위한 그 입법 조치의 합리성과 효율성의 제고가 중요한 과제로 제기되고 있습니다. 또 이 원자력은 그 청정 에너지로서 에너지 위기를 극복하고 지구의 환경 보존을 가능하게 하는 현실적인 대체 에너지원으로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것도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특히 이제 우리 그 헌법상의 그 환경법과 관련해서 이 원자력은 중요한 의미를 가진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나라 헌법이 보장하고 있는 이 환경권과 원자력의 그 관련성을 파악함에 있어서는 소위 말하는 복리의 기대, 또 원자력의 이 공포, 이 양면성을 여하의 염두에 두어야 할 것인가 하는 것이 이제 하나의 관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즉, 원자력은 긍정적 측면에서 소위 말하는 환경보존 청구권이나 또 공해배제 청구권, 또는 이제 쾌적한 주거에서 생활할 권리 등 이른바 환경권의 구체적 내용을 실현함에 있어서 최적의 기능을 수행할 수 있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러나 또 반대적인 그 부정적인 측면에서는 환경권이나 또는 그 생명권 등을 결정적으로 침해하는 굉장히 그 공포스러운 존재로 변해서 환경권을 침해할 수 있음도 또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우리 헌법이 보장하고 있는 환경권의 충실한 실현을 위해서는 이 원자력의 연구 개발 및 이용이 충분하게 보장되어야 하는 것은 당연하지만은, 또 다른 한편으로는 이 원자력에 대해서 완벽한 안전 규제를 위한 입법적 조치가 수반되어야만이 환경권의 보장이라는 이른바 긍정적 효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이제 알 권리 보장과 관련해서 이 원자력은 당초에는 이제 군사적 목적으로 개발되었다는 것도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 또 고대의 그 과학 문명의 소산이 곧 원자력이라는 점, 또 이 원자력은 굉장히 가공스러운 파괴력을 수반하는 에너지라는 점 등에 있어서 크나큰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때문에 이제 이 원자력을 어떤 학자들은 이제 과학자만의 에너지 또는 밀실 에너지다 이렇게 표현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현대사회에 있어서는 군사 목적을 벗어나서 일반 사회를 위한 경제 및 문화 에너지로 등장하고 있고, 또 이로부터 이제 원자력의 그 부정적인 측면에 대한 의식의 변화가 강하게 요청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우리 헌법은 알 권리를 보장하고 있고, 또 이를 실효적으로 보장하기 위하여 국가는 국민에게 원자력의 실체와 연구 개발 및 각종 규제 사업을 충분히 알릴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이것은 원자력이 앞에서 말씀드린 국민의 생명권이나 또 행복 추구권, 또 환경권 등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한 이 알 권리는 우리가 다시 한번 이 원자력 관리에서는 생각해 봐야 될 기본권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이제 국민의 알 권리를 충실하게 보장하고, 또 국가가 이제 진취적으로 원자력과 관련된 정보를 국민에게 공개하고, 원자력의 실체에 대해서는 성실하고 지속적으로 설명 홍보할 필요가 있고, 이것은 결국 원자력에 대한 국민의 가치 공감대를 형성하는 데 크게 기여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당연히 원자력의 안전에 대해서는 우리 헌법상 국가의 의무적 사항으로 우리가 규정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즉 우리나라는 헌법에서 전문에서 우리들과 우리들의 자손의 안전과 자유와 행복을 영원히 확보할 것을 다짐한다는 조항, 또 우리 헌법 제10조의 인간의 존엄과 가치 및 또 이를 확인하고 또 국가가 보장해야 될 의무, 또 우리 아까 말씀드렸던 헌법 제30 인간다운 생활을 할 권리, 이런 것을 통해서 국가의 국민 보호 의무를 헌법에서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국가의 국민 보호 의무는 원자력과 관련해서도 여전히 타당하다. 이렇게 우리가 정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잠시 쉬었다 하도록 하겠습니다.